아니 형님들, 지금 이거 구독 안 하면 육십팔 점 육 퍼센트예요. 이게 말이야 방구야. 한 번만 구독해줘.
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준비하십시오.
어? 뭐냐 이거? 뭐야? 어? 오? 아씨, 나 겐지 나 뭐 들어야 되냐?
공격을 시작합니다.
상대 위도.
훨씬 낫네.
아, 쉽게 아픈데. 어, 밀어줘 한번. 화물 밀면은 생일이라. 어, 뛰겠나 그래.
이거
와, 주방을 저렇게 준다고? 어이, 집어 던졌는데 이거. 뭐야. 부조화 좀 걸어줘.
맛이 역하다.
이러면 자탄으로 온다.
어, 자탄.
오, 나이스. 뭐야, 멋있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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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내 딱 미쳤다.
트리컷.
야, 조화 좀 달아줘라.
윈스 봐 윈스.
치료해줘.
고마워, 조화.
이거 좀 움직이게 도와줘.
정리할게 정리.
싸워볼까?
어, 이거 왜 안 죽냐 이거?
브리 브리 브리. 자리야 자리 안에 있어 이거.
치료 좀 부탁해.
이거 자리야 올 수 있나 혹시? 있어.
뭐 잘한다 우리 애들.
자, 어디까지 했더라? 나 불붙었어.
아, 아씨, 아씨, 올라가고 싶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경유지에
제컬.
그래 이거 방법 빠졌다. 근데 자탄 한 번 더 있어. 자탄.
시간 딱 맞췄어.
역행 빠졌고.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나노 있어. 가죠 이거. 피션이 거기.
다시 싸워볼까?
아! 아! 이 눌렀다고! 나 분명히 내 마음속에는 이미 일을 눌렀는데?
내 마음이야.
어, 그렇지! 어.
나이스 비스컷.
어디까지 했더라? 아주 좋아. 아, 치료해줘.
둘 둘.
훨씬 낫네.
이거 앞에 밀 수 있나 이거? 그래서 자탄 있어 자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오른쪽 위에 자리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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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위도 궁이야? 아, 위도 궁이네. 아, 바보 같은 놈, 진짜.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야, 우리 정은이, 쟤 뭐냐, 쟤 왜 이래 잘하냐? 잘한다, 우리 팀! 보여줘, 우리 팀! 달다? 구독은 눌렀지? 형, 형, 정은이 형, 근데 약간 궁금한 게 있는데 닉네임이 왜 그래? 형, 형 닉네임이 왜 그래?
안녕.
아, 형 닉네임이 왜 그래, 형? 묵비권 행사한다 이거지? 어? 변호사 선임할 수 있다, 너.
라인. 라인 시그마. 겐지. 애쉬 겐지 반피 안. 아, 나 불이다 불이.
어, 어, 씨.
다시 싸워볼까? 시간 딱 맞췄어.
아, 아, 역갱 이 초, 이 초 아까 그, 아, 누를 수 있었는데 진짜 바보 같은 효튜브 진짜.
천천히 천천히.
웃지마! 진지하니까.
이거, 이거 들어가 들어가죠. 애쉬 애쉬 먼저. 애쉬 컷. 다시 애쉬.
바로 이거지.
저 올 수 있나? 이거 아니다.
아, 진짜. 미안하다 얘들아. 아, 얘네들 왜 하루 종일 뒤에 나와 이제? 어이가 없네. 이거 트레가 안 보이는데요? 좋은 것 같은데. 야, 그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미안하다, 잡아버렸어.
나이스.
오기만 해봐. 어, 뭐야? 왔네? 개프리디. 나이스.
이.
완벽했네 우리 팀. 와, 잘하는데 너무. 야, 장군이 이거 좀 잘, 닉네임은 마음에 안 드는데 잘했어. 어, 닉네임은 마음에 안 들었거든? 근데 잘하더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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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친다? 어, 좀 치네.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